참 예수님, 저는 노희철 베드로 신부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 여름이지만 또 이 무더움 속에서도 무더위에 지치기보다는 또 이 무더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감지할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이 형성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을 따르면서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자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의 믿음이 너무 나약하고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신자들의 어려움 중에 한 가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마도 당신의 신앙이 얼마나 깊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으면 대부분은 자신의 신앙이 너무 얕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신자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루카복음 17장에서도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자 예수님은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에게 복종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믿음만 있으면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제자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아마도 제자들 역시 우리 신앙인들과 비슷한 마음, 즉 신앙이 믿음이 깊지 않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의 마음은 풀이 죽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시게 되는 배경은 루카복음 17장 그 이전 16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가 나오고 그리고 형제를 용서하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남을 죄짓게 하지 말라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17장 이전에 나오는 16장의 내용을 생각해 보면 형제가 자신에게 죄를 졌을 때 형제를 용서해야 된다는 것은 인간적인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것이고 반드시 하느님의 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의 그 말씀을 포용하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자신들의 나약한 믿음을 채워주십사라는 의미에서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라는 간곡한 청을 드렸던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나약한 제자들에게 더욱더 깊은 믿음을 가지라고 촉구하는 듯한, 즉 너희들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더라도 이 돌마가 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되면 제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이 나약함을 부끄럽게 느끼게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작은 믿음이지만 작아 보이는 그 믿음이 엄청난 결과를, 놀라운 결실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답변이라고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갖고 있는 그 믿음이 너무 작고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작고 부족한 그 믿음이 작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작은 믿음을 통해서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이 생각됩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키울 때 자식들로부터 받는 기쁨은 아주 적지만 그 작은 기쁨 하나로 인해서 자식의 모든 것들을 용서해주고 포용해주고 수용하면서 자신의 진정한 자식으로 인정하고 함께 인생을 걸어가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작지만 그 작은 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있어서 믿음은 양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믿음의 깊이와 질을 통해서 놀라운 결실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이 나약하다는 것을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기보다는 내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가 형성돼 있고 그 형성된 관계를 통해서 나는 새로운 세상을 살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나약한 그 믿음은 결코 나약함으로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신뢰를 갖고 예수님께 청할 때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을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큰 힘을 발휘하는 믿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비록 그 작은 믿음이지만 그 작은 믿음이 예수님을 향하고 예수님과 연관되어 있을 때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이 나를 초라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믿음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형성되어 있고 예수님과 형성된 그 관계는 놀라운 신비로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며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그 소중하게 간직된 믿음이 성장되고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예수님께 의탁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서 주신 그 깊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풍요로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